얘들아 여기서 정 얘들아 여기서 정비하자.
돌아다니면 배고프면 안 달아. 아, 지금 이거 용암양동이랑 물, 물로 해가지고 지옥문 만들어봐.
지옥문? 지금?
응.
어디다가?
아무데나. 그냥 물 위에다 뿌려놓고 그 용암 하나씩 설치하면 되잖아. 뭐 하는 거야? 아, 물 줘봐, 물 줘봐. 물이랑 양동 줘봐.
답다. <laughs>
그리고 용암 여기 모양대로 설치하면 돼.
야 씨발 아!
어!
새끼!
어,
나 밀렸어! <laughs>
병신.
야!
너, 너, 너 오늘 왜 그래?
야!
<laughs>
야 니물이 밀렸다고. <laughs>
아니, 밀린 게 하신대요. 아니, 존나 대단하다. <laughs> 음.
한참 더 쌓아야 되잖아. 아닌가?
잠깐만.
삼까지야. 곱하기 삼이야.
일단
물 치워, 물 치워. 지옥 가서 뭐 하냐, 근데.
그러게 그냥 궁금해서 가는 거임.
지옥 이거 지옥 이동 가능해. 아닌가? 왜 안 되지?
불가능한데요? <laughs> 못하는데요.
우와.
뭐야.
아, 안 가지. 아, 어지러워.
가죽 기억이 백이다.
불 포탈 거기 있어봐. 포탈 들어가 있어.
가두게 씨발.
어, 해보자.
싫어.
해보자, 해보자.
야, 못 나온다고 이거.
<laughs>
예. 오, 가졌어. 뭐야?
어?
가졌어.
갔다고?
어. 계속 있으니까 가지네.
뭐야, 가졌어, 뭐야. <laughs>
야, 도전과제 듣겠어. 네더 집에 입성하십시오.
뭐야? 야 뭐야 이거?
야, 이미 여기 다른 사람 왔어. 어, 나 도망갈래.
이거 이미 왔는데? 뭐야?
나, 나 도망갈래. 나 도망갈래.
오, 오, 왔어.
어, 나 도망갈래. 나 도망갈래.
뭐야, 이거 움직일 수가 있다.
이미 이미 다른 사람 왔어.
와, 내도 거기야.
어, 나, 나, 나 돌아갈래.
아 여기 왜 온지 알았다. 나 얘네들 왜 온지 알아. 이거 그거 얘네 이거 블레이즈 까 이거 블레이즈 가루 필요해서 온 거임.
나 너무 안 가지는데?
어, 로딩이 안 돼. 나 맵 로딩이 안 돼.
어, 왔다. 어, 잠깐만.
어, 안녕?
어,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 살려줘. 뒷바람 얼굴 치워. <laughs>
안녕.
야, 여기 어디냐? 야, 에프오 해봐.
진짜 F.
<laughs> 야, 여기, 여기 어디야?
야 이거 어디야? 야 이거 어디야? 야 좌표 야 올라왔는데?
야, 나갔다 올까?
야 좌표 봐봐 얘들아.
좌표 뭐냐?
올라왔는데?
와, 사십일이야.
사십일인데?
<laughs> 하늘이다.
야, 나갔다 올래? 야, 나갔다 오면 재접속 되냐?
지상이다, 지상. 아니, 죽어.
죽어 그냥?
어,
아, 씨발 이거 어떡하냐?
얘들아 이러고 한번 누가 오나 볼래?
그럴까?
용암이 안 부어져.
자기장보다 자기장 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?
그 좌표가 마이너스 육백칠십삼에 이백삼이니까 아슬아슬하게 살지 않을까?
오, 오게 올 것 같은데?
그런가? 안 돼, 오지마.
십 분 뒤.
우린 살아있는 거야, 죽은 거야.
살아있는 거 아닐까? 탭 누르면은 아직 있는데? 탭 눌렀을 때 아직 열다섯이잖아. 살아있는 게 아닐까?
우리까지 포함해서 열다섯인 거야?
어.
레전드다. <laughs>
자, 이딱으로 있는데 어떻게 씨바.
아,
십오 등 안에 든 거지?
철학자의 꼭대기.
오, 얘들아, 저기 인챈트된 스케일, 아, 저기 인, 인챈트된 거 입는 좀비 있어.
우와, 가죽 갑옷.
<laughs> 그것도 풀 세트이야.
우와, 딱히 영양가는 없어 보여.
그니까. 근데 스켈레톤이 안,
와, 빛의가 뭐야? 어, 이거 어디다 해금에서 어디다 써먹는지 모르는 게 너무 많아. 보호의 책, 날카로운 힘의 책, 아르테미스의 책. 왜 얘네 발사체로 보호는 왜 아르테미스의 책이야?
얘들아, 구 분 남았어.
아유, 간단하네. 유에이치씨 간단하네.
야, 이거 버그를 이렇게 사람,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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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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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야, 야, 뭐가 온다, 뭐가 온다, 야, 뭐가 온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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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 친구들, 야, 야,
뭐냐 이거? 어, 어,
오, 죽는다 죽는다. 으아.
야, <laughs> 아, <laughs> 야, 죽어서도 이러니?
야, 죽었어도 이런데?
아, 반가워요.
음.
야. <laughs>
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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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공기 오랜만이군.
아, 땅을 밟아보는 느낌. 아.
야.